안녕하세요. 한국금시장거래소입니다. 2021년 6월 30일 수요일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전 10시 기준 환율은 1131.73원, 3.75g당 금 가격은 24만 500원, 은 가격은 3,531원, 백금 가격은 14만 7,409원, 팔라듐 가격은 36만 7,185원입니다. 29일 골드 가격은 코로나 델타 변이 바이러스 확산 영향으로 달러화가 강세를 보이자 이에 영향을 받으며 하락했습니다. 최근 몇 주당 안 코로나19가 주춤해지고 연준이 당초 전망보다 빨리 긴축적인 기조로 돌아설 것으로 점쳐지면서입니다. 하지만 지난주부터 델타 변이 확산 등의 영향으로 위험선호 심리와 달러의 상관관계가 다시 강화되고 있습니다. 알타베스트의 마이클 암브로스터는 금은 지난 30일 동안 달러 인덱스와 거의 완벽한 역상관관계로 거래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단기적으로 달러의 방향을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다면 금은 그 반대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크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주말 고용보고서에 앞서 금 가격이 $1,800 이상으로 상승한다면 금 강세론자들이 매수 포지션에서 빠져나갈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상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렸습니다. 한국금시장거래소 TV를 구독하시면 매일 골드 시황 뉴스를 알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